저거 좀비예요? 밤이네? Oh my god. 그냥 나무 캐고 들어가 볼까? 근데 생각해보니 횃불이 없는데 어떻게 들어가지? 일단은 집에 돌아오는 거는 나중에 생각하고 <laughs> 일단 어? 일단 가. 어, 누가 작업대. 공짜 작업대다. 개꿀. 어? 아! <laughs> 나 사람인 줄 알았어. 깜짝이야. <laughs> 아, 너무 웃겨. 아니, 어떻게 이, 이 엄청나게 큰 동굴에 석탄이 없을 수 있단 말인가. 안 되겠는데요. 이 동굴 약간 그거 같아. 허위 매물, 허위 매물. 나가야겠다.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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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개자식아! 아, 이거 어떻게 뛰어? 아! <laughs> 아! 아, 나 죽었어. 아, 진짜. <laughs> 이거 뭐야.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스켈레톤 좀 세네.
뭐야, 그리, 어, 그린이 살아 돌아오셨군요.
네? 아, 저
살아 돌아오셨군요.
죽어서 돌아오신 건가?
죽었는데요.
죽어서 내려오셨는데?
아, 죽어, 아, 아, 어, 어, 음, 음, 음.
죽어서 돌아오셨.
아, 죽어서 들어온 거였어?
어, 어, 음, 어.
아이고, 그이분 어떻게 목만 남아 돌아오셨어.
<laughs>
아니 아 방금 스켈레톤 뭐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딱 봐도. <laughs>
그래도 나름 할 줄은 압니다. 이제 방패 쓸 줄도 압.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이거 죽으면은 아이템 다, 다 사라진다 그랬잖아요? 이거 그러면 아이템 철 곡괭이, 철삽 이런 거 다 잃어버리는 거지? 그러면 난 진짜 알거지네? 난 정말 알거지가 되는 거네요? 아! <laughs> 아, 놀래라. 아, 놀래라. <laughs> 저 스트리머 그거 땅인가? 삼만 원짜리인가 사고 싶은데 어디서 사요?
여기 위에서 사시면 될, 될 거예요 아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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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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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거예요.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삼십만 원이에요. 삼십만 원.
와! 삼만 원 아니었어요? 아니, 나 못 사네.
삼만 원이 아니라 삼십만 원입니다. 그 돈 좀 더 모아야 돼요. 얼마 있어요?
저 십오만 원이 전재산인데요.
십오만 원 전재산이에요. 그럼 돈 더 모아야겠네.
아, 뭐야, 아까 삼만 원이었는데 왜 올랐어?
아, 안 올랐어요. 그대로 삼십만 원인데 그린님이 잘못 본 거예요.
아, 진짜요? 나 거지네. 아, 다시 가야 되네. 아, 개망했는데? 갑자기 상대적 박탈감이 왔어. <laughs> 어, 나 두 시간 광질한 것 같은데. 오만 원밖에 못 벌었어.
다이아 삼십 개 캐는데. <laughs> 아, 저 뭐 주시나요?
그, 어, 드, 어 드릴까요?
<laughs> 저 뭐 주시나요? 예!
스머 스머 가지고 싶어?
네!
그래! 가져 그러면. 씨발 이거 못 주라 내가.
아이고. <laughs>
가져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초록색 누르시면 돼요. 아니 맛있으시네. 아니 맛있으면 줘야지. 너 뭐 필요한 거 있어?
<laughs> 아씨. 저 석탄 좀 주실래요?
어? 석탄?
<laughs>
석탄은 인정이지. 내가 석탄 사주지. 일로 와. 오빠 석탄 사줄게. 걱정하지 마.
<laughs> 아, 개웃겨. <laughs> 아유, 예, 감사. 어머, 석탄 블럭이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싸, 나 집이다.
아유 서리가 아니라 수학 수학. 아, 스태프분이 보고 계시네.
이거. 됐다.
오 축하드립니다.
예, 저 스트리머예요?
아, 이제 스트리머입니다. <laughs> 이제 당신도 될 수 있다 스트리머.
와, 나 이제 스트리머야. 나 이제 스트리머야.
단돈 삼십만 원. 좀 기쁘신가요?
<laughs> 예! 전 재산이 이만 원밖에 없긴 하지만 좋아요. 이거 그 점프만 안 하면은 안 부서지나? 씨앗이? 아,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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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아니, 너, 어, 시리 말고. <laughs> 개웃기네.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여섯 세트의 반. 거진 열일곱 세트. 됐짱! 어딨어? 어딨어? 늑대. 늑대 샀고, 뼈다귀 어디서 팔지? 뼈다귀 어디서 사지? 저기요. 어. <laughs> 와. <laughs> 와. <laughs> 돈 열심히 벌어서 늑대 번식시켜야지. 늑대, 늑대 여러 마리 키워야지. <laughs> 됐다. 일로와. 가자. 여기 내려가서 기다려봐. 이름 지어줄게. 음, 아, 뭐라 지어주지? 음, 음, 잉글이라고 짓자고요? 근데 그럼 너무 진부한데. 이렇게 해야겠다.
된 거예요? 왜 안 보이지? 나한테는 안 보이나 원래? 우클릭 하는 게 아닌가? 그래? 나한테만 안 보이는 건가 아니면? 뭐지? 어, 무명의, 무명의 늑대야. 어, 넌 이름도 없어. 어떡해. 아으. 왜 이름을 지어줬는데 쓰지를 못하니. 아유, 진짜. <laughs> 아, 이게 웃겨. 이름은 나 분명 지어줬는데. <laughs> 진짜. 개웃기네. 왜, 왜, 왜지? 일로 와, 얘 왜 안 내려오지? 원래 텔레포트 되는데 얘 왜 못 오지? 아가야, 이리 오렴. 이리 오렴, 아가야. 얘 왜 못 들어와? 아우, 진짜 멍청해. 아, 재밌었다, 그래도. 응.